히브리서 13장입니다. 앞서 보편적 교리와 권면을 한 히브리서 기자는 이 위대한 편지를 믿음과 소망의 열매이며 최고선인 사랑에 대한 진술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사실상 히브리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이 사랑을 향해 움직여 나가고 이 사랑을 주제로 삼고 있습니다. 먼저 사회와 교회 생활에 대한 일반적인 교훈, 기도의 말이 뒤따르고 축복과 작별 인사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1절에서 17절을 보면 사회생활과 교회 생활에 관한 교훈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1절에서 3절을 보면 형제 사랑에 관한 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서로 형제처럼 계속 사랑하십시오 라고 나와 있죠. 1절에 사랑은 기독교 윤리의 대강령이요. 형제의 사랑은 그리스도인의 사회윤리의 기초이며 성도가 실천해야 할 가장 기본적인 덕목이기도 합니다. 초대교회는 뜨거운 형제 사랑을 통해 고난과 박해 가운데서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면서 모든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2절을 보면 손님 대접하는 일 잊지 마십시오 라고 기록되어 있죠. 당시에는 여행자들이 거처할 숙소가 적고 비위생적이며 숙박 비용이 매우 비쌌기 때문에 쉽게 이용할 수 없었습니다. 더욱이 그리스도인들은 세속 권력과 유대인들에게 박해를 받고 있었으므로 숙박지를 찾기가 매우 어려웠습니다. 특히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나 가난한 나그네들에게 숙박시설이 절실히 필요하였습니다. 성경은 무엇보다도 손님을 잘 대접해야 할 그리스도인의 의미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13절, 디모데전서 5장 10절에도 나오죠. 천사를 대접했다는 것이 천사들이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게 될 것임을 알리기 위해 그를 방문했던 일이나 롯, 마노아 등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감옥에 갇힌 사람들을 기억하십시오. 3절에 나와 있는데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박해를 받아 옥에 갇힌 자가 많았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므로 한 지체가 괴로움을 당하면 모든 지체도 함께 고통을 느끼게 됩니다. 이것이 한 몸의 형제의 사랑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6절에 나와 있죠. 우리도 몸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언제 감옥에 갇히는 것과 같은 고통을 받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으로서 학대받는 자를 동정해야만 합니다. 남녀관계에 관한 교훈이 있죠. 결혼을 존귀하게 여기고 4절에 나옵니다. 결혼의 결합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것이며 도덕적 순결과 서로에 대한 영원한 책임성을 전제로 합니다. 결혼에 관한 가르침은 신약 성경 윤리의 중요한 한 항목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은 결혼을 존귀하게 여겨야 한다. 모든 사람은 모든 사람이란 뜻이라기보다는 모든 일로 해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존귀하게 결혼제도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위한 제정한 것으로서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신성하고 고귀한 것입니다. 결혼을 값지게 하라는 당시의 금욕주의자들은 결혼을 무가치하고 불길한 것으로 여기고 멸시하였고 쾌락주의자들은 자유롭게 성생활을 즐길 것을 권장하였습니다. 결혼은 쉽사리 결정하거나 마음대로 이혼하거나 또는 정략이나 금전 가문 등에 근거해서 결혼하는 것은 모두 결혼을 존귀하게 여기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부부의 잠자리를 더럽히지 마십시오 라는데요. 잠자리는 결혼한 부부들이 동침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데 정당한 결혼을 하지 않고 서로 잠자리를 같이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제정하시고 거룩하게 하신 결혼제도를 어지럽히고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몸을 더럽히는 범죄 행위이므로 철저히 금해야 합니다. 잠자리를 더럽히는 행동은 두 가지입니다. 음란과 간음인데요. 음란은 결혼 이외의 다른 방법으로 성적인 관계를 맺거나 무절제한 성생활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보다 광범위의 의미에서 성행위를 존칭합니다. 간음은 결혼 서약을 깨뜨리고 결혼한 남녀가 다른 남녀와 성적으로 방종한 행동을 하는 것을 의미하죠. 마태복음 19장 9절, 마가복음 10장 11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러한 두 가지 행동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엄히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 심판은 창세기 19장, 베드로후서 2장에 나와 있습니다. 모세율법에서는 간음한 자들을 돌로 쳐 죽이도록 규정되어 있죠. 신약 성경에서는 결단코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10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5절 6절은 돈 문제에 관한 교훈입니다. 인간의 욕망 가운데 성욕 다음으로는 물욕입니다. 십계명에도 7계와 8계에 나옵니다. 대부분의 범죄는 두 욕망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데 성욕과 물욕, 명예욕은 가장 보편적이고 본능적인 욕망입니다. 이것은 고린도전서 5장 10절에도 나옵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은 일만 악의 뿌리가 되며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찌르게 됩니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 나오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 또한 마태복음 6장 24절, 누가복음 16장 13절에 나옵니다. 교회의 지도자는 이 악을 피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면 마음이 결박당하게 되고 가치관에 혼란이 생기고 개인적인 만족을 파괴하며 믿음의 대상을 하나님으로부터 피조물로 바꿉니다. 물욕에서 벗어나려면 5절에 기록되어 있듯이 돈을 멀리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돈을 멀리하는 습관은 사람이 돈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으나 멀리할 수는 있습니다. 새를 안 볼 수는 없지만 그 새가 앞마당에 있는 나무 위에 둥지를 틀지 않게 할 수도는 있습니다. 지금까지 있는 것으로 만족해야 한다고 5절에 나와 있는데 바울은 만족하는 마음이 있을 때 경건은 그 이익의 수단이 됩니다. 디모데전서 6장 6절에 나오죠. 감옥 안에서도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스스로 만족하는 법을 배웠다라고 빌립보서 4장 11절에도 나옵니다. 그는 자기 자신을 인해 만족하지 않았고 그리스도 안에서 허락하신 육체의 가시까지 감사하게 생각하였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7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떠나거나 버리지 않았다는 것을 확신해야 한다라고 5절 하반절에 나오는데 신명기 31장 6절, 창세기 28장 15절 자유롭게 인용한 말씀을 인용함으로써 항상 어디를 가든지 어디에 머물든지 주님께서 항상 동행하시며 지켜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자족하는 삶을 살 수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멘. 6절을 보면 주님께서 나를 도와주신다는 것을 확신해야 한다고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시편 27장 1절이나 118장 6절에 보면 이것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동행하실 뿐만 아니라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즉시 도와주십니다. 주님께서는 성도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이고 언제 필요하고에 대해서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누구를 두려워하거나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고 마태복음 6장 31절 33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멘. 사회생활에서 모든 면에서 순수하고 정결할 것을 권면한 후 교회 생활에 대해서 교훈하고 있는 것은 7절에서 16절입니다. 7절을 보면 지도자들을 기억하십시오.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십시오. 라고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지도자들은 과거의 믿음을 지키거나 죽었거나 살아있는 사도나 복음의 전도자, 장로나 목사, 교사 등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가하고 성도들을 인도하는 교회 지도자들을 가리킵니다. 기억하십시오 라고 했는데요. 하나님의 구속사역에 관한 말씀을 전해주던 지도자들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수신자들은 과거 지도자들이 충실하게 임무를 수행한 결과로 얻어진 열매들이다. 그 지도자들은 그들이 영적인 아버지들이므로 그들을 기억하는 것은 도덕적으로나 영적으로나 교회에 큰 유익이 된다. 무엇보다 은퇴한 목회자들의 헌신을 잊어버리지 말고 그들을 돌아보지 않는 교회는 참된 교회의 본질을 상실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살다가 죽었는지를 보면 이미 죽은 교회 지도자들이 어떻게 살다가 죽었는지를 살펴보면 이라는 뜻이고요. 지도자들의 믿음의 생활을 주의 깊게 관찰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십시오. 그들은 교훈과 생활뿐만 아니라 그 죽음에 있어서도 믿는 자가 지녀야 할 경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도자들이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다가 순교의 피를 흘린 것은 마음에 새겨 기억하고 주의 깊게 관찰하고 본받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똑같은 분이십니다. 라고 8절에 나와 있죠. 이 구절은 7절과 9절에 연결하는 다리고리를 하고 있습니다. 즉 뛰어난 지도자들의 교훈은 기억되고 그들의 삶도 문서로 기록되어 후세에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죽지 않고 언제까지나 살아서 사람들을 직접 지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 이 땅에 계실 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리셨고 오늘 대제사장으로서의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성도들을 위해 변호하시며 영원토록 간구하시다고 7장 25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구절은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데요. 위대한 지도자들은 죽은 것 같지만 그들도 그리스도 안에서는 언제나 오늘이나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똑같다고 우리가 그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변함없이 살아계시듯이 그들도 역시 주 안에서 살아있는 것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상한 가르침에 끌려가지 마십시오 라고 9절에 나와 있지요. 9절에서 15절까지 해서 다시 구약의 율법과 그리스도를 비교함으로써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다시 구약의 형식주의 속으로 되돌아가서는 안 된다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토록 똑같은 분이시므로 그를 믿는 자들도 움직이지 않는 확신을 가져야만 합니다. 당시 유대적 그리스도인 사이에는 주로 음식과 연관된 여러 가지 이상한 가르침이 유행되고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레위에 관해 규정을 따라 더러운 음식을 먹지 말라고 했고 또 어떤 금욕주의자들은 어떤 종류의 음식을 먹지 말라고도 했습니다. 이 기록 또한 골로새서 2장에 나오고 디모데전서 4장에 나옵니다. 또 고기를 먹는 것에 대해서 곤란한 문제가 생겼다라고 로마서 14장도 나옵니다. 이에 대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마음을 굳게 하는 것이 더 좋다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음식은 육체에 제한된 것이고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온전한 것을 이루실 때까지 허락된 예법에 불과한 것이므로 율법 규정에 얽매여 살아가는 사람들은 아무런 유익도 얻지 못할 뿐만 아니라 온전히 깨끗게 하거나 양심을 청결하게 할 수 없다고 9장 13절 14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제단이 있는데 라고 10절에 나와 있죠. 구약과 신약의 제사법이 다시금 대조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단은 그리스도께서 못 박히신 십자가를 가리킨다고 볼 수 있고 장막에서 섬기는 사람들, 즉 이스라엘의 대제사장들은 평소에는 제단에 바쳤던 고기를 먹을 수 있었지만 1년에 한 번 있는 대속죄일에는 그 제물로 드렸던 고기를 먹을 수 없었습니다. 이것은 레위기 3장과 레위기 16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신약의 제사장인 우리는 우리의 제단인 십자가의 제물로 바쳐진 그리스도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실 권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구약의 제사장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제사에 할 일이 없고 따라서 제물에 먹을 권리가 없었습니다. 여기에 신약의 제사장 그리스도인과 구약의 제사장의 차이가 있으며 따라서 그리스도인은 구약적 음식 같은 것에 마음을 써서는 안 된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멘.